오늘 이제 읽은 내용은요, 26장의 내용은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남유다의 심판을 선언합니다. 근데 그 심판의 선언이 목적이 아니라 돌이키라는 거예요. 26장 13절에 보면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그러니까 잘못한 부분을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잘못된 부분을 이야기하고 너희가 망하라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라는 것이다. 돌이켜서 살게 하기 위해서 예레미야가 이 심판을 이제 말을 한 것입니다. 이 성전이 뭐 실로같이 될 것이다. 성전의 멸망을 이야기한 것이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이 이야기 말씀을 듣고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자 이제 16절부터 오늘 본문 시작이죠. 고관들과 모든 백성들이 제사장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은즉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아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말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가 듣기 싫은 말이고 우리가 원하지 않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해서 그것 자체로는 그 사람을 죽일 수는 없다. 그러면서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 장로라는 것은 어떤 백성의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그 장로들은 뭘 알고 있냐면 역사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를 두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 시대 때, 히스기야 정권 때 미가 선지자가 예레미야랑 똑같이 약 100년 전에 이 선지자인데요. 100년 전 그 역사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히스기야는 선왕 아닙니까? 선왕을 봐라. 미가 선지자가 히스기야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했을 때 히스기야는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했죠? 유다왕 히스기야가 29절 유다왕 히스기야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해롭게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약에 예레미야를 죽인다면 그 메시지가 우리가 원하지 않는 것이라고 해서 우리가 듣기 싫은 말이라고 해서 그 예레미야 선지자를 죽인다면 이건 우리를 죽이는 거나 마찬가지다. 히스기야 왕 때의 미가 선지자를 봐라. 히스기야 왕은 그의 그 심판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해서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이것이 첫 번째 이제 좋은 케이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아 선지자가 여호야김 왕 때 그런 심판을 하자 왕이 우리아 선지자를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도망갔어요. 근데 그 애굽으로 도망간 그 선지자를 그 군사를 보내서 생포 잡아와서 그를 죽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두 가지 이제 그 이야기를 이제 한 것입니다. 그래서요, 결국 역사는 반복됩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요, 내가 듣기 싫은 말, 내가 들어서 아픈 말, 나를 고치는 말이 나와야 진짜 하나님의 말입니다. 근데 내가 듣고 싶은 말만 계속해주고 내가 뭐 듣기 좋은 말, 내가 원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만 얘기해 준다 그러면요, 거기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닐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언제 변하죠? 언제 변해요? 내 생각이 교정될 때 변하는 거예요. 그럼 변화라는 것은 긍정적으로 내가 변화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말씀이 끊임없이 나를 교정하고 교훈하고, 그 말씀 어디 있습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합니다. 말씀이 능력이 된다는 거예요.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근데 그 능력은 무엇이냐면 나를 교정하고 교훈하고 책망하는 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근데 그 교훈과 책망을 받지 않으려 그래요. 나를 교훈하고 책망하면 그 말씀을 전한 사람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뭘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믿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가 위에 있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말씀은 받고, 듣기 싫은 말씀은 안 듣겠다. 그 말씀을 믿는 게 자기를 숭배하는 겁니다. 신앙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 숭배교를 믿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자기 숭배교를 믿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 교회 나오는 이유가 다 어떠한 자신의 목적이 있어요. 내가 원하는 말을 듣기 위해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교회 왔더니 내가 원하는 말을 안 해줘. 막 회개하라 그러고 죄인이라 그러고 그러면 또 그럼 우리가 죄인이죠. 회개해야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올라가려면 우리가 심판의 메시지도 복음입니다. 듣기 좋은 말만 복음이 아니에요. 심판도 복음이죠. 왜냐? 심판을 해서 끝나는 게 그 심판이 어디로 떨어졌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떨어진 거예요. 우리가 그 심판을 믿음으로 우리가 그 심판에서 벗어나는 그 복음. 그러니까 내가 심판받아 마땅한 존재라는 것을 인정을 할 때 이 복음이 이해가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어떠한 뭐 내 어떤 기준이라든지 내 경험, 내 생각, 내 감정 이런 걸로 말씀을 판단하면 안 됩니다. 반대가 돼야 돼요. 말씀이 기준이 돼서 내 생각을 교정하고 내 경험을 교정하고 내 감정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말씀을 따라가고, 그것이 사는 길이죠. 그리고 24절에 보면요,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지 못하게 하니라. 여기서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 나옵니다. 아히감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제가 좀 찾아보니까 이분이 아히감이 이제 사반이죠. 이 사반 부친은 누군가? 아히감의 부친, 왕 열왕기하 22장에 나오는데요. 또 서기관 사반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요시야 왕입니다. 사반, 그러니까 이 아히감의 부친이 요시야 왕 때 활동했던 그 서기관인데요. 제사장 hil기야가 내게 책을 주더이다 하고 사반이 왕의 앞에서 읽음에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왕이 제사장 hil기야와 사반의 아들 아히감과 미가야의 아들 악볼과 서기관 사반과 왕의 시종 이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가서 나와 백성과 온 유다를 위하여 이 발견한 책의 말씀에 대하여 여호와께 물으라. 우리 조상이 이 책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며 이 책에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내리신 진노가 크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아히감에 부친 사반이 이미 이전 그 왕때에서 말씀을 읽어줬을 때 그 왕이 그 말씀을 듣고 옷을 찢고 회개하게 했던 그 사반이에요. 그 사반의 아들 아히감이 오늘 또 예레미야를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죽이면 안 된다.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고, 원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는 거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우리가 듣기 싫은 말씀이어도 우리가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된다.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 아히감의 아들이 있어요. 또 그다랴입니다. 예레미야 40장 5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 왕이 유다 성읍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니와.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가 나중에 40장에 보면 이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와 또 함께 지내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할아버지, 부친, 그리고 그 손자, 이 3대가 다 똑같은 일을 하고 있어요.
결국 이 역사에서 역사는 반복되는 건데 이 예레미야가 여기서 말하잖아요. 그 히스기야 왕처럼 미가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는 가문들은 점점 점점 그 자녀가 그걸 보고 그 손자가 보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쓰임을 받게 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거부하고 죽이려고 하고 대적하는 그 가문들은요, 또 그렇게 헤롯 가문 보세요. 헤롯 가문. 계속 그렇게 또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 교회가 한 가족이에요. 패밀리고. 그래서 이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같이 적용하고 그렇게 할 때 계속해서 그런 아름다운 그런 다음 세대 또 다음 세대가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제가 목회를 하면서 보면요, 자녀들이 부모님들이 하는 거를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이 교회를 세우는 부모님들, 그 수고하는 것들 다 보고 있어요. 자녀들이 말은 안 하지만 아버지가 그 교회에 이렇게 부모님, 어머니가 그렇게 섬긴 거 또 자녀들도 그렇게 섬기고 손자들도 그렇게 섬기고 그러면서 그 가문이 하나님의 큰 축복을 받더라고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가문들도 있어. 가만히 보면 뭐 교회에서 무슨 일 터지면은 뭐 그냥 그거를 뭐 막 가가지고 뭐 이러쿵 저러쿵 뭐 가십을 하고, 여러분 우리 집안에 무슨 일이 터졌어요. 그럼 그 동네방네 다니면서 우리 막 부모님 욕하고 그런 자녀는 어떤 자녀예요? 미숙한 자녀죠. 예. 망나니 자녀입니다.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 교회에 무슨 일이 있고 그러면 그 내 일이죠. 내 몸에서 어디 장기 한 부분이 아파요. 그러면 동네방네 다니면서 아, 내 장기 이게 문제라고 그러고 사람들에게 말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약을 써가지고 장기를 고치고 내 문제고 그 문제를 부여잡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해야 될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고 그것이 교회를 세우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막 수근수근 한다는 것 자체가 교만한 거예요. 나는 거기 선을 그은 거잖아요. 나는 아닌데 그들은 그렇다. 그런 거 없습니다. 교회는 다 한 몸이에요. 한 몸에서 몸이 아프면 나도 아픈 것이고, 한 몸의 지체가 영광을 받으면 온 몸이 영광을 받은 것이고, 손가락 하나가 아프면 온 몸이 아픈 거예요. 그러면 손가락 하나 아프면은 그걸 치료하고 같이 아파하는 것이 건강한 이 몸이 되는 것이지, 뭐 손가락 잘라버립니까? 그렇다고? 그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이 명문, 믿음의 명문 가문이 아닌가. 사반의 아들 아히감, 그리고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 역사는 반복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세워나갈 것인가, 우리를, 그것을 기억을 하시고요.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목회를 하면서 축복 중에 하나가 저희 자녀들이 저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 교회에서 섬길 때 제가 좀 일찍 일어날 때가 있어요. 새벽에. 그러면 저 이 큰 애가 그때 들어옵니다. 그럼 마주쳐요. 저는 교회 가고 얘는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제가 그럽니다. 아들아, 아빠가 너 위해서 기도하러 간다. 그러면 아들이 알겠어. 그리고 방으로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그렇게 새벽에 기도하러 가는 모습이 그 아이한테 큰 메시지가 된다고 보고, 그 아이가 그거를 보면서 아, 아빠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구나, 그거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전 교회에서 마지막 이제 예배 설교를 하는데, 제가 이제 그 어떤 소감을 막 이야기하고 있는데, 담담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 큰 아이가 여기서 갑자기 막 이렇게 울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괜찮았는데 그 아이가 <laughs> 우는 것을 보니까 저도 막 갑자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우니까 또 성도님들도 울고 막 다 갑자기 막 그런 것들이 이제 있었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이 부모님들이 보여주는 것들이 중요하고 역사는 반복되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명문 가문, 또 명문 교회, 어떤 그런 명문 어떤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교정하는 것을 기뻐해야 됩니다. 얼마나 기뻐요. 말씀이 나의 잘못된 것을 가르쳐 주시고 교정해 주시고 기쁨으로 받아야죠. 그거를 싫어하는 게 그게 무슨 신앙입니까? 그냥 그런 말씀을 읽지 않고 밖에 나가서 알아서 하시든가. 그러니까 말씀이 나를 교정할 때 그것을 기쁘게 받을 수 있는 이 한날이 되고 또 믿음의 명문 가문을 세워나가는 이 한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교정할 때에 하나님 그 말씀 기쁨으로 받고 감사로 받고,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를 성화해 나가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그 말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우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갖추게 되는 하나님 저희가 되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말씀을 또 실천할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이 아침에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우리 가문이 또 우리 주변에 우리 교회가 하나님 믿음의 명문 가문 교회가 되게 하시고 다음 세대의 좋은 모델이 되는 저희 신앙생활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온전히 영광스럽게 하는 데 쓰임받는 그러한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마귀는 참소하는 자, 마귀는 분리하는 자, 하나님 마귀는 아버지 하나님 대적하는 말을 하고 불리하게 하는 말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귀에게 쓰임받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을 세우고 아버지 교회를 세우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데 귀하게 사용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갑니다. 또 오늘 또 이 영상을 보면서 기도하는 성도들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그 있는 자리에서 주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서 거룩하게 세워나가는 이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